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일곱 명의 사상자가 나온 곳이 청도 대남병원입니다. 정신병동에 있던 환자들이 너무 열악한 환경에 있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평소 병원 주변에서도 정신병동은 죽어서나 나올 수 있다는 말까지 돌았습니다. 대남병원의 운영 주체인 재단에 문제가 없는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. 도건협 기자입니다.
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청도군 노인건강관리센터 준공식 장면입니다. 청도 대남병원의 운영 주체인 대남의료재단과 자매재단격인 사회복지법인 에데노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곳에서 병원과 요양시설 등을 잇따라 운영해왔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대남의료재단 김모 이사장은 횡령 혐의로 기소돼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병원 명의의 법인카드를 개인적 용도로 쓰거나 직원 월급을 과다 지급한 뒤 일부를 개인 계좌로 빼돌리는 방법을 썼습니다. 건물과 장비 등 보수비 명목으로 적립하는 감가상각 충당금 육억 이천사백만 원을 빼돌리고 이사 정모 씨와 공모해 장례식장 수익금 일억 육천만 원을 횡령했습니다. 재단 핵심 간부들이 모두 사건에 연루된 셈이지만 문제가 불거진 뒤 자리에서 물러난 건 김모 전 이사장뿐이었습니다. 재단의 대표이사는 김 전 이사장의 아들인 오모 씨로 바뀌었고 비리에 연루됐던 이사는 여전히 현직에 남아 있습니다. 김 전 이사장은 부산 지역 최대의 사회복지법인이었던 구덕원도 함께 운영했는데 이천십 년 칠월 횡령 사실이 적발돼 물러났고 법인은 해산됐습니다. 당시 구덕원과 청도 대남병원에 약품을 조달했던 업체로부터 거액의 사려금을 받기도 했습니다.
구독원이 가지고 있는 어, 그 당시 비리, 횡령 수법이 대남병원과 관련성이 충분히 있다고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관할 지자체에서는 이제 특별감사를 반드시 실시를 해야 되고요.
인권단체들은 요양시설 운영재단의 비리는 시설 수용자의 인권과 직결될 수밖에 없다며 정부가 나서서 재단 운영의 문제와 병원 내 인권 유린이 있었는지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도건협입니다.